근데 저는 좀 개인적으로 좀 미신을 좀 많이 믿거든요.
그래요?
저 삼성의 이제 신인왕 10년 주기라고.
음.
이게 이제 95년도에 이동수 선수가 신인왕 받았습니다.
그렇죠, 그렇죠.
05년도에 오승환 선수가 신인왕 받았습니다. 15년도 구자욱 받았습니다. 또 25년도 딱 10년 주기 딱 올해거든요.
아.
배찬승이다?
그러니까 이게 딱 10년 주기인데 이게 뭐 신인왕 배찬승이 될 수도 있고 신인왕 심재훈이 될 수도 있겠다. 그래서 더욱이 기대가 되고.
<laughs> 이런 모습 어떻게 보세요?
네.
<laughs> 배진관님.
부럽네요. <laughs> 작년 한화도 if가 다 터졌다 이런 얘기를 좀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 네.
아니 그러면 한화의 올해 if는 뭐가 있을까요?
뭐 한화 올해 공격과 수비죠. <laughs> 뭐 약간 농담이고 일단 중심 타선에서는 노시환 선수가 너무 부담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
음.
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덜어내고 활약을 해주면 좋을 것 같고 최인호 선수가 좀 확실히 자리 잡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.